내가 부족한 것 같고 정체되어 있는 것 같고 미래가 불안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조장 선배님이 되게 편안한 모습으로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와, 맞네, 그러네, 저의 온몸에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그렇게 졸업과 동시에 지금은 설비 분야 교수의 자리까지 올라와 후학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폴리텍대학 서울 정수캠퍼스 지능형 에너지 설비과 어준혁 교수입니다. 시작에 앞서 제 자랑으로 저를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설비기술 분야 기능장 3관왕을 최연소로 땄습니다. 26살 때요. 덕분에 이제 30에 한국폴리텍에서 교수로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른 나이에 이런 성취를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저는 오늘 정말 뻔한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제 이야기를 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오히려 제 말을 더 잘 들으셔야 합니다. 세상에 좋은 것은 다 뻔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하게 될지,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잘 살지, 또 어떻게 하면 성취하고 성공하게 될지 말이죠. 사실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왜 공부도 안 되고 건강을 챙기지 못하고 성공도 어렵게 느껴질까요? 저는 그 이유를 경험 속에서 깨달았습니다. 제게는 인생을 바꾸는 인생 조언을 해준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고등학교 때 은사이신 선생님이셨습니다. 저는 뭔가 만드는 데 재주가 있었고 그걸 너무 좋아했어요. 공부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공업고등학교로 진학을 결심했는데요. 기능반을 소개받고 새로운 기술을 배운다는 말씀에 관심을 보였고 역시 기능에 재능이 있던 저는 기능반 선수로서 추천받게 됩니다. 전국기능경기대회 입상을 목표로 학교 기숙사에서 훈련을 하며 지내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저를 지도해 주셨던 선생님이 늘 이렇게 조언해 주셨습니다. 아침에는 나는 잘할 것이다. 나는 잘 될 것이다. 라는 긍정과 낙관적인 마음을 가질 것이며 저녁에는 그날 배운 기술과 작업들을 반드시 회고해야 한다고 말이죠. 어떻게 보면 진부한 조언이죠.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말이잖아요. 많은 아이들은 이런 조언을 흘려보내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금 달랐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고교 시절 선생님 말씀대로 항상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회고하고 복습하는 습관은 그 뒤로 여러 가지 어려움과 난관에 부딪혔을 때 저를 구해준 조언이 됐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재학 시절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입상도 했습니다. 졸업하자마자 좋은 직장에 취업도 했고요. 하지만 이내 어려움도 닥쳤습니다. 국제기능올림픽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탈락하고 맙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지만 인생은 생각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자랑스럽게 취업한 직장에서도 스스로 실망한 일들이 이어서 생깁니다.
학교 다닐 때는 기능 우등생이었지만 현장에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제가 그렇게 힘들게 배우고 익힌 기술은 아주 기초적인 것들이었던 거죠. 현장은 더 복잡하고 더 힘들기만 했습니다. 젊은 패기로 누구보다 쉽게 적응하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았던 저는 마치 거대한 인생의 벽을 맞닥뜨린 기분이었습니다. 더구나 그 직장은 울산에 있었는데요. 이 서울 토백이 갓 20살짜리가 울산에 혼자 내려가 지내야 하는 것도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다가 도망처럼 군대의 입대를 선택했습니다. 군 생활은 무리 없이 잘 지냈지만 전역 후에 직장에 돌아가는 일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복직을 하고 잘해보려고 애썼지만 역시나 일이 마음처럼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저희 조장 선배님이 저녁을 함께 하자고 했습니다. 밥을 먹다가 용기를 내서 선배님께 제 마음속 고민을 털어놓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내가 부족한 것 같고 정체되어 있는 것 같고 미래가 불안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조장 선배님이 되게 편안한 모습으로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뭘 그렇게 조급하게 생각해. 너는 걱정을 당겨서 하는구나. 그냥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내일을 만들면 되는 거야. 오늘은 딱 그것만 목표로 열심히 살아봐. 그 순간 저는 와, 맞네. 그러네. 저의 온몸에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오늘 일이 내일이 되고 내일은 오늘 일의 결과라는 단순한 사실을 저는 몰랐던 거였어요. 여러분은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제보다 나은 내일, 이 말도 여러분은 많이 들어보신 흔한 말이죠. 세바시를 준비하며 피디님에게 나는 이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고 말씀드리니까 조금 더 새롭게 들리는 거 없을까요? 하시더라고요. 아마 세바시 피디님도 너무 뻔하다고 느끼셨나 봅니다. 하지만 제가 느끼는 것은 달랐어요. 그 선배님의 말은 그날부터 제게 인생의 조언이 됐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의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죠. 하루하루 계획을 이루는 것이 목표였어요. 마인드맵을 활용한 메모법도 배우고 그것을 오늘의 계획과 실행에 활용했어요. 그러다 보니 저는 매일 발전하고 성장하는 것 같았어요. 아니, 근데 실제로 그랬어요. 일이 막 재밌어졌다니까요. 그러다가 급기야 자기 개발을 위해 대학 진학을 계획하고 실행하게 됩니다. 우여곡절 끝에 대학을 졸업했고 동시에 기능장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실기는 정말 자신 있었는데 이 필기 시험이 제 발목을 잡게 됩니다. 이론은 정말 언제나 싫은 과목이었습니다. 또 한두 번의 필기 시험 때문에 자격시험에 떨어지니까 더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고민하던 중에 우연히 중학교 동창이었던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서울대에 들어가서 공부를 계속하고 이어가고 있더라고요.
중학교 때도 공부를 곧잘하는 친구였지만 그렇게까지 잘하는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때다 하고 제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어떻게 하면 너처럼 공부를 잘해서 시험을 잘 볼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그 노하우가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러자 서울대 친구는 대수롭지 않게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너 실기나 실습은 잘한다며. 그것도 뭔가를 알고 외우고 배우고 하는 거 아닌가. 왜 다르다고 생각하지? 실습 공부하는 것처럼 이론도 공부해봐. 다른 사람이었으면 이렇게 뻔한 소리 한다고 한 대 쥐어박았을지도 모릅니다. 실습하는 것처럼 이론도 즐기면서 해보라고? 그게 재미없고 안 되니까 물어보는 거 아니냐고 따졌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달랐습니다. 그 말이 딱 제 고민을 해결해 줬습니다. 이론이 결국 기술이 되고 실기가 된다는 것. 실기의 연장선, 프리킬 정도로 생각하면 이것도 제게 충분한 도전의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 뒤로 저는 필기와 암기를 반복하면서 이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노력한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의 주력 기술이자 자격증인 배관기능장을 시작으로 최연소 기능장 3관왕을 포함해 수많은 자격시험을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하여 무려 18개의 자격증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론과 실기를 겸비하는 것은 생각 이상으로 대단한 시너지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기세를 몰아서 대학원 진학을 하였고 직장 선배와 멘토링도 진행하였습니다. 기능과 노하우를 전수받으면 물론 너는 잘 될 거야, 여러 길을 도전해보면 좋겠어 등의 말씀으로 용기를 주셨습니다. 멘토가 되어진 선배님 덕분에 저는 자기애를 가질 수 있었고 더욱더 공부에 매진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졸업과 동시에 지금은 설비 분야 교수의 자리까지 올라와 후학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랑하자면 2021년엔 대한민국 인재상도 수상했고 올해는 스타기술인 홍보대사로 선발이 돼서 지금 이렇게 세바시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제 신조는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또 즐겁게 노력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생에서 만난 네 사람의 조언이 이 신념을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네 사람이 제게 해줬던 말이 뭐 그렇게 특별한 조언처럼 느껴지지 않는다고요. 뭐 대단한 깨달음이 생기는 말은 아니라고요. 늘 듣고 있고 누구나 이야기하는 말, 흔한 말 같다고요. 여러분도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살다 보면요, 우연으로든 필연으로든 누군가 우리에게 필요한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생각해보면 그게 우리 삶에 다가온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대부분 우리는 먼저 그 말을 의심하고 고민하고 망설여지게 됩니다. 그게 맞아? 그게 돼? 더 자세한 방법은 없어? 더 쉬운 길은 없고? 그런 뻔한 말 말고 새로운 건 없고? 이렇게요. 하지만 그런 건 없어요. 아주 새로운 것도 없습니다. 저는 그 말을 정말 필요하고 정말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드는 것은 조언을 들은 바로 나라고 생각해요. 그 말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은 나의 행동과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바보 같아서 흔한 조언을 너무나 멋진 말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너무 순수하고 순진해서? 그건 아니에요. 저는 제가 정말 긍정적이고 낙관적이라고 생각해요. 상대의 조언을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은 그런 긍정성과 낙관성이 있어야 해요. 지금 나에게 그것이 필요하고 내가 그것을 앞으로 잘할 수 있게 된다는 걸 믿어야죠. 그러면 할 수 있어요. 진짜 어제와는 다른 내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부정하고 회의하는 똑똑이보다 가끔은 바보가 되는 것도 좋습니다. 성공이나 성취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뭔가를 잘하지 않아도 그저 어제보다 내일이 조금이라도 좋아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을 충실히 살면 꾸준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 조급하고 집착할수록 자책과 실망의 순간은 더 빨리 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어서기도 힘들고 다시 자신을 잃어버리기 쉬우니까요. 내일을 어제보다 조금이라도 더 낫게 만드는 걸 목표로 오늘 노력해보고 애써보는 게 가장 아름답게, 가장 나답게 성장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흔한 조언이라도 나에게 필요한 말이라면 한번 믿고 그대로 꼭 실천하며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